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음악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지금 갤럭시에스포가 있고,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뭐 별다르게 이렇게 음악 좀 찾을 필요 없이, 만약 이어폰을 듣는다고 치면은 이어폰 연결하면, 네, 지금 이어폰이 연결되었다고 나타나고요. 그리고 지금 내려보면 지금 음악과 관련된 추천되는 어, 앱들이 이렇게 바로 나타납니다. 음악 앱을 실행시키고 그다음 음악을 들으면 지금 이어폰으로 음악이 나오겠죠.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음악을 듣고 있는 도중에 다운로드 해놓고요. 음악을 듣고 있는 도중에 화면을 껐습니다. 그 다음, 어, 그렇게 듣고 있다가 갑자기 음악을 다른 다음 곡으로 넘기고 싶을 때 화면을 켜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바로 나타나서 바로 다음 곡, 다음 곡 이렇게 넘길 수 있고요. 그리고 근데 만약에 곡을 아예 다른 곡을 선택하고 싶을 때는 이걸 쓸어 내려 보면 지금 이렇게 모든 곡들을 보면서 다른 곡을 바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만약에 다시 이전 앱으로 돌아오고 싶으면 잠금을 해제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음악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잠금 화면에서도 음악을 바로 제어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